오늘 오시면서 가을 하늘을 잠깐 잠깐 바라보셨을 텐데 하늘이 참 높고요. 또 공기도 맑고 선선한 아주 좋은 가을 날입니다. 이런 가을 날이 되면 여러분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무슨 또 추억이 떠오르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옛날 국민학교, 초등학교 2학년 때 가을 운동회가 가을이 되면은 문득 문득 생각이 납니다. 제 다니던 학교는 이제 촌에 있는 학교예요. 지금은 제가 작년에 좀 이제 아버님 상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왔다 갔다 한번 좀 학교를 정말 몇십 년 만에 가봤는데 애들이 거의 몇 명 놀고 있어서 좀 물어봤어요. 내가 너희들의 대선배니라. 그랬더니 애들이 <laughs> 무서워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얘기를 걸어봤는데 요즘은 한 40, 50명 된대요. 애들이. 언제 폐교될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때는 약 1000명 정도 됐어요. 한 반에 그때 50명 보통 했잖아요. 그죠? 한 학년이 4반, 5반, 6반 됐거든요. 1000명 정도 됐던 학교인데 지금은 시골이 다 그러죠. 40, 50명 돼서 또 언제 폐교될지 모르는 이제 그런 학교이기도 한데, 가보면서 옛날 수십 년 전 제가 어릴 때 추억이 몇 가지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2학년 때 가을 운동회를 하는데 이제 계주 릴레이라는 달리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1000군 100군 나누고 이제 대표들 몇 명 이렇게 이제 이제 세워놓고 이렇게 트랙 이제 반 돌고 반 돌고 반 돌고 아이들이 어리니까 그렇게 했는데 제가 두 번째였어요. 하여튼 앞에 선수가 막 달려서 이제 바톤을 이렇게 저한테 건네주세요. 이렇게 이제 받죠. 받고 또 앞으로 자꾸 막 달려가다 보니까 제 옆에 서 있던 친구가 안 오는 거예요. 뒤를 돌아보니까 바톤 터치를 잘못해갖고 땅에 떨어뜨렸어요. 그거 줍냐고 허둥허둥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린 마음에 정말 저거 내 좋은 친구인데 같이 가야지 하고 이렇게 멈칫하게 뒤를 돌아보고 조금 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막 주변에서 막 소리를 지르고 선생님이 막 손짓하면서 막 빨리빨리 달리라고 막 고함을 치셔서 저도 이제 정신이 번쩍 들어갖고 <laughs> 이제 달리기를 또 계속해서 또 건네주고 건네주고 해서 이제 저희 팀이 이제 1등을 해서 공책하고 연필하고 상 받았던 일이 기억납니다. 저는 가을이 되면 가끔 정말 수십 년 전에 그 모습이 언뜻 언뜻 기억이 나요. 아주 그냥 독특한 그런 기억이고 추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을이 되면 무슨 생각 또 추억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성경을 보시면 사도 바울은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을 여러 가지로 설명하는데, 예수님 믿는 것은 농사 짓는 농부와 같다, 혹은 그리스도의 군사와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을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군사다, 나와 함께한 군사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근데 어떤 곳에서는 또 달리기 경주와 같다, 운동선수와 같다, 그런 의미로 말씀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빌립보서 3장 본문의 말씀도 우리 예수님 믿는 것을 경주에 비유하고 있는 말씀이죠. 우리 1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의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푯대를 향해서 상을 받기 위해서 달려간다. 경주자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운동선수들에게는 푯대가 너무나 중요하죠. 축구 선수들의 푯대는 요 골문이에요. 골 안으로 공을 차 넣어야지 이기는 겁니다. 아무리 달리기를 잘하고 체력이 좋고 슈팅을 잘해도 골 밖으로 차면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헛일이에요. 골프도 마찬가지죠. 요 홀 안에 깃대가 있죠. 그 푯대 그걸 땅 쳐서 골로 한 번에 쏙 들어가면 그건 대단한 거예요. 서너 번에 들어가도 대단한 거죠. 그래서 푯대가 있습니다. 달리기 선수 여러분, 소위 끝에 피니시 라인이라는 게 있어요. 골을 먼저 밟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0.1초 사이로 금메달, 은메달 왔다 갔다 합니다. 올림픽에서. 한 달 전에 이제 세계에서 아주 유명한 사이클 경기가 있는데 아주 재미난 안타까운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한번 좀 동영상을 먼저 좀 잠깐 보실까요?
Alaphilippe comes across and here she pulled his foot out. Roglic challenges on the right-hand side. Did Alaphilippe celebrate too early? Did Alaphilippe get caught on the
저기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이클 대회인데 역사가 100년이 넘는 대회입니다. 근데 저기서 한 번만 우승하면은 평생에 한 번만 우승하는 선수는 소위 레전드가 돼요. 전설이 돼요. 그래서 기록될 만한 대단한 그런 사이클 대회입니다. 한 250km 정도를 달리는 거로 신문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근데 지금 하여튼 뭐 계속 달리면서 마지막 이제 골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저 바퀴를 보시면은 정말 몇 센치 차이죠, 그죠? 몇 센치 차이로 1등, 2등이 바뀌고 있습니다. 근데 저 직전의 상황이 뭐냐? 사진 한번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저 하얀 옷 입은 선수가 하여튼 계속 오다 마지막 피니시 라인 앞에서 야, 이제 1등이다 생각을 했어요. 1등으로 달렸어요. 그래서 너무 기쁜 나머지 손을 번쩍 들고 스스로 기쁨에 취해서 우승 세레모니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잠깐 페달 밟는 것을 놓쳤습니다. 근데 그 옆에 있던 선수가 엎드리고 있죠. 그 선수를 끝까지 계속 질주를 한 거죠. 그 다음 사진이요. 그 간발의 차이로 아까 사진 보신 것처럼 몇 센치 차이로 1등, 2등이 그 마지막 순간에 뒤바뀐 거예요. 근데 지금 하얀 옷 입은 제가 지금 얼굴이 찡그러져 갖고 <laughs> 정말 이거 0.1초도 안 되는 그 사이에 몇 센치 사이로 1, 2등이 바뀌는 이런 해프닝이 한 달 전쯤에 유럽에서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말에 그런 거 있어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정말 그런 일이 많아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꺼진 불도 다시 보셔야 돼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마지막 1초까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때 그 0.1초, 1초에서 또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우리는 진짜 모르거든요. 여러분, 저 선수가 얼마나 가슴을 치고 통탄하겠습니까? 그러나 이미 그 짧은 순간에 1, 2등이 바뀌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뭐 공부를 하든 운동을 하든 또 이런 일 저런 일을 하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일들이 우리에게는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마지막 최선을 다할 때 또 하나님이 그 마지막 순간에 어떤 은혜를 주실 줄 우리는 사실 다 모르거든요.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야 될 줄 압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푯대를 향해서 달려간다, 우리 함께 달려가자, 이렇게 지금 권면하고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푯대는 예수님을 잘 믿자, 이 말씀이에요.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서 사도 바울이라는 그분은 2000년 전에 개인적으로 무슨 푯대가 있었나, 또 지금 이 말씀을 이렇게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우리 조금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많은 성서학자들의 어떤 말씀을 보면은 사도 바울의 인생의 푯대는 한마디로 말씀하면은 하나님을 잘 믿는 유대인으로서 세계적인 철학자가 되는 것, 학자가 되는 게 사울이라는 청년의 꿈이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 예수님 당시 동시대인이죠, 사울이. 근데 그 동시대, 예수님보다 조금 앞선 시대에 사울과 같은 동시대인으로 아주 유명한 유대인 철학자가 있습니다. 알렉산드리아 필로라는 사람이에요. 이분은 뭐 철학 공부할 때 이분은 꼭 공부해야 되는 분 중에 한 분이고, 뭐 기독교 역사를 해도 공부해야 되는 분이고, 철학을 해도 공부해야 되는 분이에요. 양쪽을 다 잡고 있는 분입니다. 이분은 정통 유대인이에요. 근데 알렉산드리아는 그 당시에 로마, 알렉산드리아, 또 이쪽에 뭐 안디옥, 이 3대 도시가 될 정도로 거대한 알렉산드리아, 거대한 도시죠. 이 도시에 사는 이제 또 흩어진 유대인인데 이분은 철학의 대가이기도 합니다. 유대교도 정통 유대교 믿음이 있는 사람이고, 또 한편으로는 헬라 철학을 다 섭렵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유대교 하나님 믿는 믿음과 헬라 철학을 융합한 대단히 중요한 그런 철학자가 필로입니다. 아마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필로라는 사람을 알고 있었을 거예요. 이건 분명합니다. 왜요? 바울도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고요. 또 이 사람도 또 뭐예요? 나름대로 철학에 대단한 식견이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면은 아테네 가서 막 논쟁을 하잖아요. 에피쿠로스 학파 이런 사람이랑 막 논쟁을 해서 이게 옳다 저게 옳다 막 논쟁할 정도로 철학에도 뒤지지 않는 대단한 사람이 사울이라는 청년입니다. 그래서 자기 모델이 조금 자기보다 선배니까 그 필로라는 사람 같은 대단한 하나님을 믿으면서 철학의 대가가 되는 것, 이게 사울이라는 청년의 꿈이었다라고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볼 땐 그럴 것 같아요. 뭐 대단히 좋은 꿈이기도 합니다. 이 필로라는 사람은 이게 기독교 전승을 보면은 나중에 로마에 와서 사도 베드로를 만나서 함께 이야기도 나누고 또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로 베드로와 이야기를 나눈 그러한 일도 있다. 그렇게 또 기록과 전승들이 있는 대단한 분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세상적으로 하나님을 잘 믿는 정통 유대인, 바리새인, 그리고 대철학자, 이게 사울이라는 청년의 꿈이었고 푯대였어요. 근데 이 푯대가 어떻게 했다고요? 이게 완전히 뒤바뀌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어디에서요? 다메섹에서 일어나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고 교회를 잔멸하러 다메섹 가다가 빛 가운데 나타나는 예수님을 만납니다. 성경 보시면 그때가 언제예요? 낮 12시입니다. 정오예요. 해보다 더 밝은 강력한 빛이 사울에게 임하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리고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는 엄청난 신앙의 신비를 체험을 합니다. 엄청난 거예요. 그리고 푯대가 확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 만나는 체험은 사람마다 다 달라요. 저도 제가 예수님을 분명하게 믿고 구원의 확신을 했던 것을 저는 지금도 기억을 합니다. 그때 그 장소, 그 날, 그리고 분명히 기억하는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너무나 감사한데, 어떤 분들은 뭐 그런 게 조금 희미할 수도 있고 또 뭐 분명할 수도 있을 거예요. 감사한 것은 주중에 우리 성도님 중에 한 분이 뭐 종종 좀 문자는 좀 주고받았는데요. 그분의 표현에 의하면 목사님 감사합니다. 구원의 확신을 확실하게 받았습니다. 그분의 표현에 의하면 하나님이 훅 자기에게 들어오셨대요. 저는 구체적인 건 몰라요. 근데 본인만 아는 거예요, 이거는요. 어쨌든 긴가 민가 하던 믿음이 분명해진 거예요. 긴가 민가 하던 구원의 확신이 명확해진 거예요. 그런 은혜를 하여튼 하나님이 좀 주셨다, 그런 문자를 받고 저도 참 감사하고 또 축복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해요? 다메섹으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다가 빛 가운데 나타나시는 부활하신 예수님, 또 그분의 음성, 이걸 직접 맞닥뜨리면서 가치관의 인생관에 180도 확 바뀌는 일이 일어납니다. 푯대가 완전히 바뀌어버려요. 어떻게 해요? 그전에는 유대교인으로서 하나님 잘 믿는 사람으로 세계적인 학자가 되는 게 푯대고 꿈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잡아서 어떻게 해요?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시는 그런 일들이 다메섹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우리 모두는 푯대가 다 있어요. 이 세상적인 것, 개인적인 것도 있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푯대가 있을 때도 있습니다. 대부분은 내가 스스로 만든 꿈이 있고 비전이 있고 목표가 있어서 나 이렇게 살아야지, 나 이렇게 하고 싶어, 이렇게 되고 싶어, 이런 꿈들이 뭐 저도 있고 여러분도 다 나름대로 있으실 거예요. 이거 있는 것은 너무 중요한 겁니다.
요즘 우리 부모님들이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우리 중고, 청 학생들이 꿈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꿈 자체가 없어요, 아예. 이게 참 이게 답답한 일이거든요. 하여튼 세상에서 내가 뭐가 되고 싶다, 이렇게 되고 싶다, 이 있는 자체도 이거는 대단한 겁니다. 그러면 갈 힘이 생기고 방향이 생기고 어떤 또 뭐 동력이 생기게 되지 않겠습니까? 하여튼 우리에게는 나름대로 푯대가 있어요. 그런데 인생을 살다 보면 어떤 경우는 우리 내 스스로 만든 푯대와 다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또 다른 더 높은 푯대가 생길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게 사도 바울의 경우입니다. 근데 그 고백을 지금 하고 있고 또 우리를 권면하고 있죠. 새롭게 주신 새 푯대, 그것을 우리는 흔히 콜링이다, 하나님의 부르심이다, 사명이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12절 말씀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새 푯대를 그렇게 말씀하죠. 12절 읽어보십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 뒷부분 말씀 잘 보세요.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가 딱 잡히십니까? 내가 세운 푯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요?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새로운 푯대, 이것을 자기가 분명히 잡았다. 그것을 가지고 앞으로 달려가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참 이게 귀한 말씀이죠. 이 말씀을 깊이 깊이 한번 여러분 묵상해 보시면 좋겠어요. 그리스도 예수께로부터 잡힌 바 된 그것. 내가 잡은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내게 새롭게 주신 새로운 푯대를 향해서 나는 달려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인생이 자기가 세운 푯대이든 하나님 주신 새로운 푯대이든 그 푯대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려면 적어도 두 가지를 우리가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첫 번째는 13절에 있는 말씀에 있는 것처럼 13절 읽어보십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해서 달려간다. 첫 번째는 뭐예요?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려라. 여러분, 잊어버릴 것은 빨리빨리 잊으셔야지 앞으로 달려갈 수가 있습니다. 새 푯대가 분명해지면은 뒤에 거는 빨리 잊으셔야 돼요.
몸을 가볍게 하셔야 돼요. 생각을 가볍게 하셔야 돼요. 감정을 가볍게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앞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자기가 옛날에 이룬 왕년에 그래도 내가 이런 거 했는데, 내가 왕년에 이랬는데, 옛날 자기가 성취했던 무엇에 사로잡혀서 그 왕년도 이게 병이 될 때가 있어요. 요거 때문에 앞으로 못 나갈 때가 있어요. 여러분, 크고 작은 성공 우리에겐 다 있습니다. 감사한 거예요. 근데 그거는 지나간 거예요. 여러분, 너무 과거에 성공한 것이라도 거기 너무 취하지 마십시오. 오늘은 오늘일 뿐이에요. 그리고 왕년은 왕년일 뿐입니다. 우리에게 늘 새로운 표대가 있기 때문에 그 표대를 향해서 우리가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이들은 반대로 실패한 것 때문에, 실수한 것 때문에 거기에 발목이 꽉 잡혀서 거기에 매여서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일들도 종종 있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우리 청년들 보면 뭐 연애하다가 뭐 실연 당할 수 있고 찰 수도 있고 차일 때도 있고, 그거 누구나 다 뭐 하는 거예요. 그거죠. 그건 뭐 정상적인 겁니다. 근데 한두 번 연애하다가 실패한 것 때문에 겁이 나서 사람을 못 만나요. 다 여자가 그런 줄 알아. 다 남자가 그런 줄 알아. 아니요. 좋은 사람이 이 세상에 훨씬 더 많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나쁜 사람 가끔 있어요. 그러나 좋은 사람이 훨씬 더 많아요. 그렇게 세상에 살만한 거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혹시 그런 일이 있더라도 여러분 그거 깨끗하게 잊어버리고 빨리 새로운 사람 만나고 또 새롭게 뭔가 만들어 가셔야 돼요. 요거 잊지 못하면은 새로운 사람 겁나서 못 만나거든요. 그리고 앞으로 나갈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또 인생을 살다 보고 일하다 보면 누구한테 비난받을 때 있습니다. 아니, 대통령도 욕을 바가지로 먹는데 우리 같은 사람이 욕 안 먹는 건 그건 비정상이 아니죠. 그죠? 누구나 다 욕 먹을 때 있어요. 뭐 면전에서 안 해서 그렇지 뒤에서 얼마나 많은 말들이 있겠습니까? 누구나 다. 또 그런 말이 나한테 들려올 때도 있죠. 어떤 때는 면전에서 나한테 비난할 때 있죠. 욕할 때 있죠. 험담할 때 있죠. 여러분, 세상 다 그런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 한두 마디에 여러분 그것이 올무가 땡 돼서 어이구, 내가 조금 실수한 거 저 사람이 막 계속 욕하는구나, 비난하는구나, 그거 들여서 앞으로 못 나가면은 평생 못 나갑니다. 맨날 거기에 매여 있는 그 누구 말 한두 마디 때문에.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욕 안 먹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 누구나 욕하고 욕 먹습니다. 비난 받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또 새로운 일이 있기에 우리는 그걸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잊어버리셔야 돼요. 여러분, 미움, 분노, 증오, 또 여러 가지 그런 나쁜 감정들이 우리 속에 있을 수 있어요. 그거 잊어버리셔야 돼요. 그래 새로운 일을 만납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납니다. 하나님이 주실 복을 우리가 그때 경험할 수가 있거든요. 혹시 여러분 속에 아직도 뭔가 마음속에 잊어버리지 못한 것 있으십니까? 여러분, 잊는 게 은혜예요. 망각도 은혜입니다. 욕이 없으면 앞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힘들어요. 딱 발목이 딱 잡혀서. 여러분, 우리가 무엇, 나쁜 과거, 아픈 과거, 욕, 분노 등등등 잊어버리는 것은 우리 의지대로 되지를 않습니다. 누구나 다 그런 거 잊고 싶죠. 또 머리 좋고 나쁨의 문제도 아니에요. 대부분 감정의 문제입니다. 영적인 문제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잊어버려요? 그리고 우리가 더 깊이 기도하셔야 돼요. 십자가 앞에 나가셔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 앞에 나가셔야 돼요. 여러분, 만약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것을 잊지 못했다면 베드로 없습니다. 베드로 전서후서 없어요, 성경에. 그렇죠? 초대교회 베드로 아닌 아마 요한이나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실지 몰라요. 근데 베드로가 회개하고 통곡하고 하나님 앞에 나갔을 때 하나님이 특별히 그에게 잊혀지는 은혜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기도로 나가셔야 돼요. 그리고 십자가 앞에 나가셔야 돼요. 다 내려놓으시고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우리 죄를 잊으시는 그분 앞에서 우리의 과거, 우리의 실패, 우리 연약함을 다 잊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세계 일어나요. 여러분, 분명히 그때는 우리가 완전히 십자가 앞에서 과거를, 실수를, 연약함을, 분노를 여러분 잊어버리시면, 내려놓으시면 바로 십자가 아래서 하나님이 새로운 일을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하시는 일의 방법이거든요. 여러분, 잊을 것을 분명히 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14절 말씀 보시면 아까 읽던 말씀처럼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나는 달려간다라고 말씀을 하죠. 앞으로 달려가는 겁니다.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 열심히 달려서 뭐 공책 한두 권, 연필 몇 자루 받은 것처럼 열심히 달려가면 뭔가 분명히 상이 있거든요. 성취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여러분 인간적인 개인적인 푯대가 있으실 겁니다. 열심히 달려가셔서 그 푯대를 쟁취하시면 좋겠어요. 우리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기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열심히 달려가면, 믿음으로 달려가면, 하나님 위해 달려가면 어떡한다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상이 분명히 있다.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상이 천국에서 있음을 분명히 믿으십니까? 여러분 정말 기대해 보셨어요? 가끔 한번 기도해 보셨어요? 내가 죽은 이후에 하나님이 내 인생을 돌아보시고 내게 주실 상이 뭐가 있으실까? 사도 바울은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도 분명히 말씀하셔요. 상이 분명히 있다. 천국의 상이 있다. 여러분, 이 천국의 상을 누리시는, 기대하시는 여러분 되시면 좋겠어요. 과거는 잊어버리고 앞으로 주실 상을 향해서 열심을 다해 믿음으로 달려가면은 하나님이 그때 그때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제 추수감사주일이 다음 주일인데요. 농부들도 열심히 농사 지으면은 두 가지 상을 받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농사 지은 농산물의 열매를, 곡식을 상으로 받죠. 자기 땀 흘린 수고를 받아요. 근데 또 하나는 농사를 잘 지으면, 요즘도 그런 거 있는 걸 알고 있어요. 뭐 농민왕, 무슨 왕 이런 거에서 또 이제 시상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사진 하나를 좀 보여드립니다. 의령에서 어떤 농부 되시는 분이 슈퍼 호박을 농사 지은 거예요. 저 무게가 얼마쯤 될까요, 대략? 예, 여러분 보셨겠지만 4톤이 넘는 거예요. 하여튼 뭐 대단한 이제 그런 400kg, 400kg, 4톤이 아니라 400kg요. 이게 둘레가 한 3m가 넘는 그런 건데, 저분이 그전에도 우리나라에서 저 슈퍼 호박으로 상을 몇 번 받았더라고요. 그랬는데 이제 자기도 이제 할 만큼 했다 해서 포기를 했어요. 그런 사이에 다른 사람이 또 뭐 상을 받으니까 해서 다시 이제 또 분발을 해서 올해 저게 한 몇 주 전에 나온 기사인데, 400kg가 넘는 어마어마한 그러한 슈퍼 호박을 지금 생산을 했습니다. 저분이 기네스북에 오른 분이에요, 우리나라에서. 그리고 또 저런 걸 하면 어떻게 돼요? 저도 이제 뭐 나름 고가에 팔리겠지만 또 저런 거를 하면은 시상대에서 1등을 하면은 부상으로 상금이 두둑하게 따라온단 말이죠. 농사 지은 거에 대한 보람이 있어요. 근데 열심히 해서 뭔가 푯대를 이루면 뭐가 있다고요? 거기에 또 따라오는 부상, 상금이 있단 말입니다. 세상도 그래요. 우리 믿음도 역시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푯대를 향해서 여러분, 이 남은 한 달, 두 달간 열심히 달려가시고 최선 다할 때 주님이 그때그때 주시는 은혜가 있고 또 우리에게 주실 하늘의 상급, 이 땅에 상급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